아까 잠깐만요. 한 분이 파킨슨 씨 병에 대해서 말씀을 여쭤보셨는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킨슨 씨 병. 파킨슨 씨 병 걸린 사람들이 진전되는 속도는 충분히 줄어드는 것을 제가 알아요. 근데 얼마나 회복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근데 충분히 오래가요. 어느 경우가 있었냐면 한 분이, 그러니까 파킨슨 병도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어떤 병은 걸리면은 1년, 2년 안에 돌아가시는 병이 있어요. 파킨슨 병도 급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여자분이 걸리셨어요. 미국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남편이 소문 듣고 오셨어요. 그래서 도와달래요. 파킨슨 병을 가져오니까 제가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어떻게 되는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 해봐라 그랬어요. 그래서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제 진단 나온 게 지금은 간신히 움직이지만 6개월 되면 침대에서 못 일어나고 1년 정도 되면은 이제 돌아가실 준비해야 된다 이렇게 진단이 나왔는데 6개월이 지나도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이분이 사업을 하셨는데 자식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사업을 다 팔고 6개월 동안 와이프를 데리고 세계를 일주를 했어요. 몇 번을 하고 왔어요. 그래도 걸어 다녀요. 침대에 누워있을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 돈은 많겠다 해가지고 혹시가 난 게 아닌가 해가지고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했더니 의사들이 보고 놀라더래요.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게 뭐냐. 우리가 오진한 게 아니냐 해가지고 검사를 다시 했어요. 했더니 병명이 맞아요. 근데 괜찮은 거예요. 야, 이제 불가사의한데 이거는 곧 이렇게 될 거다 얘기를 했어요. 근데 6개월이 지났는데 또 한 일주일에 한 번 또 했어요. 왔는데도 걸어 다녀요. 그게 2년 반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어느 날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래요. 이게 이제는 이게 휠체어에서 못 일어난다 하셔가지고 dose를 올리면 어떠냐 하죠. 부작용 없으면 dose를 올리십시오. 올리고 나서 1년 정도 지난 다음에 이분이 이제는 괜찮다. 안 오셨어요. 자, 보십시다. 몇 년을 벌었죠? 3년 반을 벌었습니다. 그것도 활동을 다 하고 세계 일주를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요. 요거는 봤어요. 이게 파킨슨 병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압니다. 근데 얼마 회복한지는 이게 가장 모르겠고 정확하게 찝지 못하겠고, 회복, 그러니까는 혜택을 보시는 분들 많아요. 악화되는 게 저지가 되니까 완전히. 파킨슨 병은 그러니까 치매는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파킨슨 병은 alpha synuclein이라고 하는 단백질 때문에 뇌신경세포가 작동 못하고 죽어가는 거예요. Alpha synuclein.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dopaminergic neuron, 그러니까 우리 움직이는 게 관련된 세포들을 이렇게 그 세포들한테 일어나는 건데 alpha-synuclein이 독성을 일으켜가지고 신경세포 죽이는 작용을 막아요. 그거는 알아요. 근데 얼마나 빨리 충분히 회복시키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아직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아서. 그렇지만은 그거 막는 거 알고 오래 지속해가지고 그러니까 건강하게 하시고 싶은 거 하시면서 사신 경우들은 제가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